앉아서 TV 보다가 갑자기 쓰러졌다면 심장검사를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서 있다가 어지럽고 식은땀 나면서 쓰러진 건 대부분 괜찮습니다. 근데 아무 느낌 없이 갑자기 쓰러졌다? 위험 신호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가 왜 쓰러졌는지, 병원에 꼭 가야 하는 건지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 가이드 신경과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저는 17년차 신경과 의사이고요. 삼성서울병원에서 신경과 전공을 하고 지금은 어지럼증, 두통, 자율신경 장애 같은 신경계 질환을 서울 양재 삼성스마트신경과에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쓰러지면 정말 무섭습니다. 나 왜 쓰러진 거지? 무슨 큰 병 있는 거 아니야? 또 쓰러질까봐 혼자 외출하기 무서워하셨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무슨 아주 위험한 건강상의 이상을 시사하는 건지 또 궁금한 분도 있을 거고요. 오늘 제가 그 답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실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신의 원인 크게 보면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위험한 실신 구분하는 방법, 대처법, 예방, 생활 습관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신은 일시적으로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지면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현상입니다. 대부분 몇 초에서 몇 분 이내에 저절로 회복됩니다. 문제는 쓰러지면서 머리를 다치거나 뼈가 부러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전체 인구의 20에서 30%가 평생 한 번 이상 경험할 정도로 흔한 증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신의 원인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미주신경성 실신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으로 전체 실신의 60에서 70%를 차지합니다. 자율신경계 균형이 갑자기 무너지면서 혈압이 떨어지고 맥박이 확 떨어지는 겁니다. 쓰러지기 전에 전조 증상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지럽고 눈앞이 깜깜해지고 메스껍고 식은땀이 나죠. 오래 서 있거나 피를 보거나 환기 안 되는 갑갑한 공간에서 잘 생깁니다. 병원에 오는 환자들을 보면 복잡한 지하철에서 오래 서 있다가 쓰러지는 경우, 새벽에 배가 아파서 화장실 가다가 혹은 변을 보고 나서 쓰러지는 경우, 술 마시고 나서 일어나서 걷다가 쓰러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술 마시고 나서 생기는 실신의 경우 평소보다 그리 많지 않은 술 한두 잔만 마셨는데 다른 여러 가지 컨디션 저하와 맞물리면서 실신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변 보다가 쓰러지는 배뇨 실신, 기침하다가 쓰러지는 기침 실신도 크게 보면 미주신경성 실신의 한 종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발병 원인을 설명드리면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이 알아서 혈압, 맥박을 조절해줍니다. 우리가 잠을 잔다고 해서 심장이 멈추지는 않잖아요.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데 이 신경을 자율신경이라고 합니다. 자율신경에는 혈압을 올리고 맥박을 빨리 뛰게 하는 교감신경, 그리고 반대작용을 하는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심장 및 내장 장기를 조절해주는 부교감신경의 한 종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상황에서 교감신경이 막 올라가다가 이러면 안 돼 하고 부교감신경이 교감신경을 억제하는데 너무 과도하게 억제하면서 혈압이 떨어지거나 맥박이 느려져서 뇌로 피가 못 가서 실신이 생깁니다. 자동차로 제가 흔히 비교를 하는데 자율신경이라고 하면 자율주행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차가 느리게 가면 천천히 가고 앞에 차가 없으면 좀 속도가 올라가고 커브길이 나타나면 거기에 맞춰서 차를 회전시켜주죠. 교감신경은 마치 가속 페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교감신경은 브레이크입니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를 적절히 잘 밟아야지 우리 인체의 항상성을 잘 유지할 수가 있는데 교감신경이 약간 올라가는, 즉 속도가 약간 빨라지니까 브레이크를 밟는데 이 브레이크를 너무 꽉 밟아서 순간적으로 차가 멈추는 거죠. 이게 바로 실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주신경 실신의 경우에는 전조 증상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눈앞이 까매지거나 하얘지고 별이 떠다니는 것 같고 어지럽고 식은땀 나고 귀가 먹먹해지고 입 안에 이상한 감각이 생기고 손발이 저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때로는 배가 아프기도 하고 메스꺼움이나 변을 볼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실신까지 진행하지는 않고 지금 말씀드린 전조 증상에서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전실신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예후가 좋고 생활 습관으로 이러한 미주신경성 실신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조금 위험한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뇌질환에 의한 실신입니다. 뇌전증 발작이나 뇌혈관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뇌전증은 쓰러지면서 온몸이 뻣뻣해지거나 떨리고 눈이 돌아가고 고개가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의식이 돌아와도 한동안 멍하고 혼란스러운 상태가 지속이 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발작 없이 그냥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신이 2번 이상 반복된다 라고 하면 꼭 뇌 검사를 해야 합니다. 뇌혈관 질환은 한쪽 팔다리 마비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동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복시나 팔다리 마비, 감각 이상 등이 없이 뇌혈관이 막혀서 실신이 생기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그리 흔하지 않으니까 몇 분 내에 의식이 돌아오는 경우에는 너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심장성 실신입니다. 가장 위험한 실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장이 갑자기 잘 뛰지 않는 부정맥이나 심근경색, 심장 판막 질환 등 심장 문제로 뇌에 피가 잘 못 가는 겁니다. 가장 큰 특징은 전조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다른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 앉아 있거나 누워 있는 상태에서 실신, 유발할 만한 상황이 아닌데 생기는 실신, 심장 통증과 동반된 실신은 심장 질환 가능성이 있으니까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다음은 위험한 실신과 위험하지 않은 실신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항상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체로 이런 상황에서 실신이 생긴다 그러면 위험하지 않은 실신입니다. 서 있다가 쓰러진다, 전조 증상, 즉 어지럼이나 메스꺼운 식은땀이 먼저 있었다, 눕자마자 금방 회복되고 후유증이 없는 경우, 오래 서 있는 상황, 심리적으로 공포스럽거나 불안한 상황, 술 마신 직후, 변 보다가 기침하다가 생긴 실신 등 위험하지 않은 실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위험한 실신이라고 하면 앉아있거나 누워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의식을 잃는 경우, 운동 중에 쓰러지는 경우, 쓰러지기 전에 가슴 통증, 심한 두근거림, 경련이나 눈이 돌아가는 현상이 동반이 되거나 의식 회복 후에도 한참 동안 멍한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 또 가족 중에서 돌연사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위험한 실신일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지체하지 말고 빨리 병원에 가보셔야 됩니다. 실신 발생 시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전조 증상을 느꼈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눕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창피하다고 참으면 안 됩니다. 실신 자체는 사실 그렇게 위험하지 않는데 실신으로 쓰러지면서 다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하죠. 단순 실신이라면 실신 자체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실신으로 쓰러지다가 머리 골절이나 뇌출혈, 코 얼굴 골절, 목 허리 다치는 경우, 고관절 골절 등 심각한 부상이 생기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자리에 바로 눕게 되면 우리 뇌로 피가 잘 가기 때문에 실신까지 진행을 잘 안 합니다. 설령 의식을 잃더라도 다치지 않겠죠. 야외라서 바로 눕기 힘들다면 쪼그려 앉기라도 해야 됩니다. 그 상태 역시 서 있는 자세보다는 뇌혈류가 증가하고 다칠 확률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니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버티고 서 있으려고 하지 말고 옆에 의자나 침대가 있다고 몇 걸음 걸어가지도 마세요. 바로 눕는 것 가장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쓰러진 사람을 발견하게 되면 안전한 곳에 눕히고 다리를 살짝 높여주어서 머리로 피를 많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대부분 1분 이내에 의식이 돌아옵니다. 회복이 느리거나 경련이 있으면 빨리 119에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실신 후에 병원에 가게 되면 기본적인 심전도 검사, 심장 문제 확인하기 위해서 심장 초음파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기립 경사 테이블 검사, 자율신경 검사, 뇌 MRI, 뇌파 검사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혈액 검사를 또 추가해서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신이 있었다면 최근에 어떤 생활 습관을 점검을 해야 됩니다. 수면 부족, 탈수, 그리고 그 끼니를 굶는 공복 상태가 아니었는지, 과로, 스트레스가 심하진 않았는지, 커피, 술을 많이 마시진 않았는지, 복용 중인 약 때문에 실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전립선 비대증약, 이뇨제 등이 실신의 유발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근처에 회사가 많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저희 병원에 많이 오는데, 건강하던 분이 갑자기 실신이 생기면 최근에 회사 직장에서 야근이나 잦은 회식, 술, 끼니 거르기, 매일 커피 너댓 잔씩 마시는 경우, 엄청 심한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 신경계 건강관리가 안 되어서 실신까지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 실신이 생겼다면 우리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좀 휴식을 취해라, 식사 잘 해라, 잠을 잘 자라, 이런 신호이죠. 그래서 실신은 예방 생활 습관으로는 물을 하루 1.5리터 이상 충분히 드시고요. 장시간 서 있지 않고, 서 있는 경우에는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거나 다리를 꽈서 다리로 가는 혈류를 줄여주고 뇌로 가는 혈류를 늘려야 됩니다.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는 천천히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과로를 피해야 됩니다. 환기 안 되는 밀폐 공간이 좋지 않고요. 공복 상태로 오래 있지 않고 커피나 술을 줄이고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실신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보면 미주신경성 실신, 뇌질환, 그리고 심장으로 인한 실신입니다. 위험 신호로는 앉아있거나 누워있는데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 전조가 없는 경우, 운동 중에 생기거나 가슴 통증, 몸을 떠는 경련, 그리고 돌연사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전조 증상을 느끼면 즉시 앉거나 누워서 부상을 예방해야 되고요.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몇 가지 생활 수칙을 지킨다면 대부분의 실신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실신 자체는 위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험 신호가 있다면 혹시 위험한 병의 경고 신호일 수가 있으니까 꼭 병원에 방문해 보시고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 버티고 서 있으려 하지 말고 빨리 누워서 부상을 예방해 보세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신경과전문의 박재현이었습니다.